어, 겁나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와, 시동을 내가 꺼져 먹는다고? 반갑습니다, 형님들. 두바퀴 미친놈 송길동입니다. 자, 오늘 세배온 바이크는 바로 요겁니다. 자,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초절정 인기 차량 스포스터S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협조해주신 부산 할리코리아 형님들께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바로 그냥 개미 겉핥기부터 가보자. 촤! 자, 앞에서 봐봐봐. 빵빵하게 처지긴다. 이쪽 깨매가지고 빵빵하게 보이는 애들 있잖아. 딱 그래 보이죠. 강인하게. 차, 이, 이 작은 차, 이 작은 차가 이렇게 굿빵하게 힘있게 보여. 엔진 룸 자체도 요즘 신식처럼 꽉 딱 들어차가지고 뭔가 크, 좋고, 요 브론즈하고 그 다음에 요 아이보리 색상하고 딱 어울리잖아. 색깔이. 안 그냐? 맞잖아. 브론즈 색깔하고 아이보리 색하고 딱 맞춰가지고 거기다가 블랙, 블랙으로 촥 마감을 해가지고, 이야, 차라리 그냥 바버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졸라 많거든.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디자인은 언급할 필요가 없는 완벽한 깔라웨이의 디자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개미 겉핥기 끝! 성능 재현 가자! Simple is best. 자, 엔진 대가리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할리 요 모델은 이제 수랭식 그 엔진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스포스터 계열 엔트리급 모델들이 저희 현재 그 단종이 됐죠. 수입이 안 되고 있는지 단종이 됐는지 환경 규제를 대응을 못해서 했는데, 요번에 이제 수랭 엔진으로 해가지고 새롭게 레볼루션 맥스라고 되어 있네요. 어, 맥스 천이백오십 씨씨 엔진으로 어, 유로 파이브에 대응을 하면서 이렇게 새롭게 신모델로 전혀 다른 엔진으로 출시를 한 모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씨씨는 천이백오십 씨씨, 마력은 백이십 마력, 토크는 십삼, 일자로 쭉 기어 나오는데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멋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이 설계적인 부분에서 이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었나? 왜냐면은 이게 타게 되면은 여기에 아무리 자기네들이 이중 커버를 했든 뭐 열에, 열에 신경을 써가지고 여기에 하나 뭐 덧대져가 있네요. 열에 신경을 썼다 하더라도 분명하게 이쪽에 다리가 닿는 부분이 여기 아닙니까? 바로 그냥 올라올 것 같은데 설계적인 부분이 문제가 있었나? 아니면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했나?
그거는 제가 좀 더 타보면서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이런 발판류는 어, 좀 쓰레기처럼 보이는데 이런 거는 뭐 파츠들로 우리가 꾸며주면 되는 거니까 그렇고, 자, 스텝은 스포스터 엔트리 계열급에서는 좀 특이하게 포워드 포지션이다, 포워드 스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대가리 보시면은 딱 페파처럼 생겼죠. 페파처럼 생겼는데 요것은 그거보다는 낮은 엔트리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라이트는 역시 신형답게 엘이디를 채용을 하고 있고요. 양쪽에 깜빡이는 안에 할리데이비슨 마크가 딱 있으면서 상당히 예쁜데 이것도 역시나 다마 전구가 처박혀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옵션 파츠로 어, 예쁘게 만들면 될 것 같고, 요 기본적으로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장타해서 나오나 봐요. 순정 모습이 이런 모습이다. 자, 앞발통으로 왔습니다. 야, 발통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컴팩트하면서 발통이 이렇게 크니까 빵빵하게 막 지깁니다. 굴빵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평평비라 하죠. 예, 둥그스름하지 않습니까? 보이십니까? 악화될 수 있는 코너링 성능을 커버링을 해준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싱글 디스크인데요. 근데 브레이크 성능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어요. 어떠한 차가 공차 중량이 기존의 할리 다른 차량들보다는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싱글 디스크인데도 불구하고 어, 브레이크 성능은 어, 괜찮았다 나름. 수랭식 라디에이터 큼지막하게 달려가 있네요. 이 undercowl은 순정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있는가 본데, 여기 라디에이터, 라디에이터 부분도 이 가드류를 갖다가 하나 옵션 파츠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스윙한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 이거를 좀 꽉 차게 해가지고 뭐 하나로 만들든지 해주면 안 될까? 뭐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겠죠, 제조사에서. 또 특이하게 캘리퍼가 또 오른쪽에 해가지고 요 밑쪽으로 장착이 돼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데 어떠한, 글쎄요, 이렇게밖에 만들 수가 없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들고, 이런 호수류는 보니까 이게 비싼 거네. 안에 철 들어가 있는 거. 어, 저급 재질로는 사용을 하진 않았다. 그리고 또 이런 배선 정리들이 이걸 어떻게 또 깔끔하게 안쪽으로 해가지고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겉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좀 저는 마음에 안 드네요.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것도 커버를 씌워주든지. 뭐냐 이거? 뭐, 뭐 tandem 할 때 이인용 시트 만들 때 이 tandem 발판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만약에 지금 현재는 출시 자체가 일 인용 시트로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기존에 그러면은 막아, 막아주고 이렇게 좀 커버를 달아주든지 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계속적으로 들고 있습니다. 할리가 할리, 할리는 원래 철, 철을 쓰잖아요. 철딱으로 쓰는데 요거는 플라스틱이네. 앞펜다 볼까? 어, 앞펜다 원래 이런 것도 다 할리는 철딱으로 쓰는데 플라스틱으로 돼 있네요. 예, 그렇고요. 뭐 무게, 이제 무게를 자기네들도 신경을 쓰는 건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할리 구동 방식은 어, 벨트 형식을 채용을 하고 있고, 또 여기 이제 남바랑 이제 뒷브레이크 등, 그 다음에 깜빡이, 깜빡이가 요 스윙하면서 이렇게 딱 나오는데, 아, 아, 견고한 것 같습니다. 견고한 것 같고, 뒷브레이크 등 역시 엘이디로 보이고요. 이 안쪽은 아니죠. 그런 커버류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전체적인 이제 블랙 느낌이지 않습니까? 좀 이런 거를 갖다가 블랙으로 커버류를 달아서 죽여줬으면 좋았을 건데, 그런 부분은 약간 아쉬운 점이 있고, 자, 스탠드도 조금 조약해 보이네요. 발판하고 체인지 레버 없어 보이는데 이런 거는 우리가 또 옵션 파츠들로 꾸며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변화가 여기에 있습니다. 스포스터 가장 나, 낮은 그 엔트리급 모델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티에프디 계기판을 채용을 해줬고요. 지금 보시면 요런 버튼들이 있는 거 보니까 지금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로드글라이드에서도 그 사천팔백만 원짜리 에스티 모델이 핸들 열선 없어! 막 그랬잖아요. 지금 보니까 이 핸들 열선 버튼 맞을 거예요. 핸들 열선 버튼도 있고요. 야, 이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지금 가격이 올라가지고 이천팔백만 원이지. 요런 급에 지금 요러한 것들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스포스터 계열에 또 티에프디 계기판을 넣어줬다. 정말 할리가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시트는 기본적으로 일 인 시트 전용으로 나오고요. 이 인 시트로 아마 그 옵션 파츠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탱크 용량은 이렇게 딱 봐도 사이즈가 엄청 작아 보이죠. 디자인적인 요소는 안 잊히고 차라리 저는 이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름 한번 더 넣고 이쁜 게 맞지. 예. 대충 요 정도로 하고 주행, 주행 영상에서 나머지 것들은 얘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지션 및 시트고 cross checking. 자, 포지션 및 시트고 한번 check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길동 키는 백칠십삼, 칠백오십으로 알고 있습니다. 할리의 시트고는 항상 이렇게 발 착시성이 좋습니다. 이게 지금 스포스터 라인이고, 그 다음에 엔트리급 모델인데도 지금 보통 미들로 이렇게 나오거든. 아이언 팔팔삼, 포티, 요 스포스터 계열 엔트리급들은요. 지금 현재, 그런데 현재는 다 단종, 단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유로 파이브 기준에 대응을 못했고요. 아니면 한국을 버렸던지 아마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한국 시장을 버렸냐? 작아가지고. 자, 저 포지션은 잠깐 보자. 이게 어떤 느낌인가? <clears throat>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습니다. 다른 네이키드나 아니면 클래식 바이크나 그런 미들 스텝에 요런 그 전경자, 아, 요런 공격적인 포지션에 있는 차량들보다는 오히려 자세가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지금 아마 크루저를 지향을 했을 건데, 그렇다 해서 뭐 중, 중장거리용 그런 바이크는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 세레모니 플러스 배기음 let's go party peopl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Ignition이 이쁘게 잘 빠졌어요. 땡 이렇게 한번 땡 켜져. 이 빨리 빨리 티에프디 계기판, 티에프디 계기판. 오, 할리 마크가 떡 쳐나왔다. 사 인치로 바꿔. 자, key ceremony 예쁘지? Ignition on하고 배기 요거 누르면 돼. 자, 잠깐만, N 다 넣었냐? N 다 넣고. 야, 이거 한글 지원도 좀 잘 되고 진짜 시인성도 좋고 이쁘다. 이 할리가 좀 작정하고 만들었어. 이 낮은 엔트리급에는 이런 거 절대 안 쳐넣어주거든. 아날로그나 쳐넣지. 자, 쓰리, 투, 원, Let's go, party people. 자, 엔진은. 자, 배기음.
남자는 풀악셀 아이가? 가자! <laughs> 야, 이 재밌네. 오늘 어, 겁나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와, 시동을 내가 꺼져 먹는다고? 어, 토크감 좋다. 야, 이 뭐냐 이거? <laughs> 아, 쇼턴 할 때 그 할리의 느낌이 있네. 왼손을 살짝 밀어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아무래도 타이어 빵이 좀 있고 하다 보니까 할리에서 엄청 재밌는 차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작고 컴팩트하면서 고속 위주의 세팅이 아니고 그 준저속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엔진 크기를 가진 다른 바이크들보다 어마어마한 토크를 주는 거는 맞습니다. 허벅지 쪽에, 허벅지 아래쪽에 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좀 땡기니까. 야, 이렇게 재밌는 할리가 있다고? 와, 나 참, 와! 와! 야! <laughs> 와, 할리야. 야, 완전 너희 변했구나. 뒷브레이크가 지금 너무 유격도 없고요. 좀 하드한 느낌이거든요. 안 들기도 안 들고요. 근데 예전보다는 훨씬 더 개선은 됐고 향상은 됐는데요. 그래도 조금 부족하다. 근데 앞 브레이크도, 앞 브레이크가 엄청나게 잘 드네요. 싱글 디스크로 봤는데 이 앞 브레이크 차가 컴팩트하고 가벼워서 그런가? 앞 브레이크 엄청 잘 듭니다. 형님들, 요거는 기존에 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 어떤 그 고동감 위주로 타시는 분들은 다 그런 차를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냥 기존 R차 고성능 네이키드를 생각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와! 중저속에서 꾸준하게 빵 밀어줍니다. 엄청난 그 랩풀처럼의 폭발적인 힘은 없는데요. 끝까지 밀어줍니다. 끝까지. 한 백, 한 이삼십 킬로미터까지는 토크가 꾸준하게 쫙 밀어줍니다. 와, 진짜 재밌다. 아! 대신에 코너링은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타이어 폭이 아무래도 좀 굴빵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평평비가 높고 하니까 그렇게 또 차체도 가벼우니까 큰 부담은 없어요. 근데 스텝은 포워드라 하더라도 이게 리그르면 되거든요. 아, 아이고. 근데 어떤 리어 서스의 느낌은 상당히 딱딱합니다. 야, 최근에 탔던 할리 중에 가장 마음에 드네. 이렇게 컴팩트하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야.
사이드를 내려면 딱 꺼지네. 파이널 피니시. 기존에 할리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예 그냥 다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고 나가는 맛이 진짜 좋아요. 타보면 너무 재밌어요. 컴팩트한데 이게 어마어마한 토크발로 밀어붙이니까 더 재밌어. 야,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놀랬습니다. 제가 최근에 타봤던 차량 중에 가장 큰 어떤 외적인 내적인 가장 큰 만족감을 주는 그런 바이크였고, 당장 저도 지금 계약을 하러 가야 될 정도로 너무나 모든 것들이 마음에 드는 그런 바이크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가격대도 좋으니까 너무나 사고 싶은 바이크가 돼버렸어요. 근데 신청을 한다 해도 지금 연말까지도 그 인도가 될지 그게 의문이라 하니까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차값이 지금 이천오백만 원인데 지금 어떤 반도체이슈라든지 어떤 환율 문제 때문에 가격이 올라서 가지고 지금 이천팔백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도 그 가격, 그 가격 값어치는 충분하게 하는 바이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요 차랑, 요 차랑 뭐 다 타도 되지. 자, 컴팩트하고 또 시트고도 낮고 부담이 이렇게 없으니까 공차 중량이 이백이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가볍잖아. 여성분들, 그 다음에 싸보시, 싸보지는 패션 피플 형님들, 그 다음에 서면에 꽃장사하는 형님들, 그 다음에 저, 저, 저 동네발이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여기저기 그 남포동에 거시기 장사 몇 개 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 다 타도 돼. 자, 저는 이랬는데 형님들은 어떠셨습니까? 조금 시간이 많이 늦어졌어요. 차가 너무 재밌다 보니까 간만에 제가 재밌는 차를 탄, 탄 것 같아요. 제가 오래 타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구독해 주시면 알죠. 건강해지고 인생 대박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